어제보다 한결 대기 상태가 좋아졌습니다. 9시 현재 중부지방의 초미세먼지 농도는 좋음 단계까지 낮아졌고 남부지방도 이른 아침보다는 대기질이 나아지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후에도 원활한 대기 흐름이 이어지고 어제보다 훨씬 선선해서 야외 활동 즐기시기 좋겠습니다. 다만 일부 서해안 지역은 그제 중국 북부지역과 몽골 부근에서 발원한 황사의 영향을 받을 가능성이 있겠는데요. 기류에 따라서 변동 가능성이 큰 만큼 실시간 대기질 정보를 꼼꼼하게 확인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좀 더 자세한 시간대별 미세먼지 예보를 알아보겠습니다. 12시 이후 중부지방의 미세먼지 농도는 대체로 보통 단계를 보이겠습니다. 다만 충남 지역은 늦은 오후부터 황사의 영향을 약하게 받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남부지방도 대체로 보통 단계를 유지하겠지만 전라도 지역도 황사 가능성이 있겠으니 이 점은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화요일인 내일까지 무난한 대기 상태가 이어지겠습니다. 다만 수요일부터 다시 대기가 정체하고 국외 미세먼지가 유입되면서 중서부 지역부터 대기질이 나빠지기 시작하겠고요. 목요일은 서쪽 지역까지 확대되면서 호흡기 건강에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지금까지 웨더뉴스 오늘의 미세먼지 예보였습니다.